1%네.
아.
1%.
1997년 실시했던 가장 바람직한 영부인상 설문조사에서 이순자 여사가 1.0%로 최하위 영부인으로 기록이 되었는데요. <laughs> 또 10년 후인 2007년에 실시한 영부인 인기순위 조사입니다. 이순자 여사께서 또 꼴찌예요. 이번엔 심지어 0.8%입니다.
1%가 안 되네요.
이게 여러 번의 설문조사에서 이렇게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건 이분을 상징하는 <laughs> 단어가 있어요. 이분을 상징하는. 탐욕입니다. 탐욕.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센 사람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인식이 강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렇죠.
저도 그 육영수 여사와 달리 이순자 여사는 아주 화려했던 모습으로 좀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궁금하네요. 아이고야.
이야.
아, 뭐. 화려하네.
아, 저 거의 저 왕비들이 입는 한복을.
프란체스카 우리 여사님부터 지금까지 한복을 쭉 봤잖아요.
네네네.
그중에 제일 화려한 것 같아요, 그죠?
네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한복인 박술녀입니다. 지금은 고인이신 고 이리자 선생님 댁에 제가 제자로 있었거든요. 그때 지금 이순자 여사님 한복을 만들 때 기억을 해보면 치마는 이렇게 팔랑개비 재단이라 그래서 파티복처럼 꼭 유독 이순자 여사님께서 화려한 걸 좋아해서 많이 제가 이제 한복을 금박을 찍어도 날아가지 않는 걸로 이렇게 찍었거든요. 거기다가 막 봉황 딱 해갖고 막 금단추 달아갖고 딱.
당시 우리나라 여성들의 한복치고는 굉장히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시고 계시는데 좀 가격도 많이 나갔겠죠?
실제로 비싼 옷을 많이 입었다고 하고요.
네네네.
실제로 패션에 관심이 많았답니다. 저런 모습으로 자꾸 TV에 나오니까 일반 국민들이 보기에 당연히 굉장히 사치스럽게 보일 수밖에 없었고.
이순자 여사가 아버지가 이규동 장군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 어렸을 때부터 부자로 산 거예요. 당시에 장군의 딸이니까. 아버지도 장군이야. 남편도 장군이야.
그렇죠.
40대 초반인가에 영부인이 됐을 거예요. 한참 돈 쓸 때. 그때 우리나라 고도성장기가 막 될 때.
아, 그때 가지고 경제가 잘 돌아갈 때였죠.
아, 그러니까 뭐 번쩍번쩍 블링 블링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또 제가 듣기로는 의상뿐만 아니라 액세서리까지도 논란이 되기도 했고요.
네.
그만큼.
진주, 에메랄드, 사파이어 뭐 이런 거 이제 보석을 굉장히 <laughs> 자주 착용도 했었고.
이때는 여성지 인터뷰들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때 <laughs> 까띠에
야,
손목시계 차고 나와가지고 가격을 보면은 위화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이 가격이거든요. 이제 당시 기준으로 80.
80만 원.
당시 표본 급여표를 보여드릴 건데요.
아, 그래요.
아, 그 당시.
네.
1980년대 월급 봉투를 받던 그런 시절이죠.
뒤에 보시면 이제 월급이 얼마인지 예전에는 신문에 보면 나왔어요.
야,
아, 맞아, 맞아.
직종별로 월급이 얼마였는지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러네. 회사원
여기 악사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51,500원.
51,500원.
이경규님은 이제 51,000원.
제가 아주 8,000원 받았습니다. 출연료.
출연료 8,000원.
예.
여기 이제 국회의원 87만 원 있네요, 여기.
야.
와,
아.
화이트 칼라 노동자들 기준으로 하면 요 80년대 초반이라 그러면 한 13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까띠의 <laughs> 시계가 80만 원, 네, 80만 원.
80만 원. 아.
아까 80만 원이 이제 국회의원 월급이었잖아요.
월급이랑.
손목 시계로 딱 차고 나오다 보니까 박탈감을 좀 느낄 수밖에 없는.
전두환 전 대통령이 집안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까띠를. 왜냐면 이게 2013년에 한 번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전두환 전 대통령 추징금 안 낸 거를 저 법을 개정해가지고 받아내야 된다 그런 게 생겼거든요.
네.
그래서 압수를 해가지고 공매 처분을 했습니다. 보석이 108점이 나왔고 시계가 4점이 나왔는데
우와.
이야.
그 4점의 시계가 다 까띠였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까띠보다 더 비싼 시계도 많을 텐데 유독 이걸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아, 유독. 유독.
옛날부터 이걸 써서 그런가? 이게 보면 가운데 13이 있잖아요.
예.
네네.
예.
시계인데 13이 있네요.
그죠? 99년에 생산된 까띠의 100주년 한정판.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야, 그럼 한정판이면 또 훨씬 더 비쌌을 것 같은데.
3,200만 원에 매각됐다고 합니다.
아,
공매에 처분했을 때 3,200만 원이니까 그들이 구입했을 때 가격은 더 비싸죠.
더 비싸죠. 더 비싸죠.
예.
근데 8,000원 받고 왔다 갔다 할 텐데.
네, 8,000원 받고, 예.
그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근데 저런 시계라든지 옷을 말해도 무슨 돈으로 샀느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본인 개인 돈으로 샀을 리가 만무한 거죠, 사실은. 그게 이제 특활비가 아니냐.
근데 이게 정치적으로 보면 전두환 전 대통령이 정권 탈취 과정이 안 좋았잖아요. 그럼 인기가 안 좋잖아요. 그럼 원래 이렇게 영부인이 좀 수수하게 하고 해가지고 이게 플러스를 시켜야 되는데 영부인 그게 안 돼요.
그렇지. 좀 수수하게.
이게 이제 어릴 때부터 이렇게 쭉 살아왔기 때문에 또 그걸 또 버리기가 좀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예. 본인도 자제하고 싶은 욕구가 없고 그게 이제 사실 예, 주변에서 참모들이 여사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라고 그래야 되는데 뭐 아시겠지만 여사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뭐 주변에서.
이게 힘든 겁니다.
그거 힘들어요.
이게 어려워요. 예, 그거 어려워.
그럼요.
안 되죠. 안 되죠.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아마 그게 쉽지 않았던 것 같는 거예요,
안 되죠. 안 되죠.
저 때는 뭐 목숨 걸고 안 돼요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실 이제 이순자 여사가 이제 강남 땅 투기 바람을 불러일으킨 원흉이라는 소리가 많았습니다.
아, 빨간 바지 사모님, 예, 예.
예.
빨간색은 좋아한 거는 확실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빨간 뭐 에메랄드 사파이어 좋아하고. 근데 그 얘기가 나온 게 뭐냐, 부동산 업계에서 나온 얘기거든요. 빨간 바지를 입은 사람이 말도 안 되는 땅을 사면 몇 달 후에 금방 땅값이 사정없이 올랐다. 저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1980년 8월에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취임식 할 때 보니까 딱 그 옆에 앉아 있더라.
네.
아하,
사실 이제 어디에 개발을 할 건지를 이제 결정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미리 알고 사실 저기 개발할 거야.
알고 있는 거네요.
근데 그 전에 미리 땅 사놔. 그냥 돈이 몇 배, 몇십 배가 돈 복사가 되는 거잖아요.
11호 이후에 전두환 합수부장 제일 파워맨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땅 개발 계획서를 전부 정부를 입수한 게 아니냐.
좀 반칙이네요, 반칙.
더 화가 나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망언을 좀 많이 했어요.
망언을.
아, 망언 제조기였죠.
네. 2019년에 인터뷰에서 민주주의, 한국 민주주의 아버지가 누구냐.
네네. 네네.
이순자 여사의 답변이 이게 굉장히 충격적.
아, 그래요?
이제 우리 남편이라고 생각한다. 한국 민주주의의 아버지가 전두환이다.
이야.
당연히 국민들 입장에서는 대단히 분노할 수밖에 없는.
지금의 시대에 그런 말을 누군가 했다면 정말 큰일 of 큰일이 났을 겁니다. 그때 당시에 뭐 SNS나 댓글 시스템이 없었기에 망정이지, 네, 지금이었다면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야기고.
그렇죠. 네. 막말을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 전두환 대통령이 이제 스님한테 5.18 때 희생됐었던 분들 천도제 같은 거 지내게 해달라.
예, 예. 아하.
이런 이야기를 쓰면서 뭐라고 서술을 하냐면 우리 내외도 5.18의 희생자다.
네네. 어이구.
이런 식의 이제 <laughs> 말을 해버리니 이거 광주 시민들 입장에서 이거 엄청난 분노를 살 수밖에 없는 말들이지 않습니까?
사실 이순자 여사가 이전 영부인들하고 달랐던 게 이 패션만은 아니었습니다. 네.
네, 바로 대통령을 쥐락펴락하는 일명 공격적인 내조 때문에 말도 많고 탈도 정말 많았거든요.
공격적인 데죠.
예.
아,
여기 이제 보시면요.
어,
이 사진에서 어떤 점이 눈에 띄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와 있어요. 제일 먼저 나와 있어요.
주인공이 여사님이시네요.
네. 그리고 이제 육영수 여사의 모습과 한번 비교해 보시면 다른 점을 하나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뒤에 계시네.
네네네. 사실 이순자 여사는 대통령 취임식 때부터 공식 행사장에서 항상 앞쪽에서 걸었답니다.
앞에.
그 대통령보다 반보 앞서 걸어가는 모습이 이제 국민들에게 항상 눈에 띄는 거죠.
예, 예.
그게 이제 영부인들과 굉장히 다른 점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사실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뒤에서 좀 걸을 법도 한데.
근데 원래 저게 의전상 안 되거든요.
어허.
그렇죠.
대통령이 앞에 가 뒤에 있어야 돼요.
네.
그러면 저거를 대통령 옆에 있는 의전 담당한 사람 다 알아요. 그럼 원래 가서 여사님 뒤로 빠지셔야 됩니다 라고 해야 돼요. 근데 계속 저 사진이 나온다는 건 그 얘기를 못 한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당시 50 때도 그런 얘기 있었다는 거예요. 서울대 위에 육사 있고 육사 위에는 보안사가 있고 보안사 위에는 여사가 있다.
네.
아, 이야.
그러면은 여사가 원탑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순자 여사는 뭐 때문에 저렇게 전두환 전 대통령한테 뭐 내가 뭐 하나회를 만든 것도 아닌데 저렇게 할 수 있었냐 봤더니 아버지가 이규동 장군이에요. 전두환 전 대통령은 집안이 별로 좋지 않아요. 육사 극기수 리더긴 했는데 공부는 꼴찌예요. 장인인 전 이규동 장군의 덕을 많이, 많이 봤다는 거지.
전적으로 맞는 말씀이고 본인이 남편을 대통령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아하.
11년 동안 전두환 전 대통령이 처가살이합니다. 11년 동안. 그것도 다 뒷바라지했어요, 이순자 여사가.
아, 그래요?
앞에 나갈 수밖에 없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사님이 가장 앞에서 걸으실 때 대통령마저도 그거를 말을 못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정도로 실세 of 실세였다.
뭐 꼭 전 대통령들 이야기뿐만 아니라 최근에도 사실 이런 비슷한 일들이 논란이 좀 되지 않았습니까?
자, 요즘 얘기로 가면 이제 감당이 안 됩니다.
예.
예.
오늘 밤새 얘기해도 끝이 없습니다. 예.
결국 이런 영부인이 더 주인공이 되는, 더 앞서 나가는 이런 것들은 아마 국민들이 썩 좋게 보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 전두환 전 대통령도 이게 굉장히 성격이 좀 와일드하고 적극적이잖아요.
네네.
좋게 표현하면. 그러니까 쇼맨십도 강하고.
네.
그래서 전두환 전 대통령의 별명이 있습니다.
네.
아시나요? 땡 하고 나오는 거. 예. 땡전 뉴스.
땡정각하.
땡전 각하.
전두환 각하는 오늘도 밝게 웃으시며 빗자루로 손수 도로를 쓸고 청소를 하셨습니다. 이게 앵커가 땡 9시 땡 치고
네네.
네.
했던 멘트예요. 근데 방금 제가 했던 이 멘트를 했던 이날 대한항공 007편 격추 사건이 있었던 날이었어요. 이때 이제 소련군이 민항기를 격추했었던 엄청난 사건이었었고 이때 269명이 사망했습니다.
아, 그때.
엄청난 사건이었는데 이날 첫 헤드라인이 전두환 대통령 도로 쓸었던 얘기. 이게
저 당시에
어처구니가 없죠.
후한무치한 궤변을 나열하면서 그들의 야만적인 음모가 노출되는 것이 두려워 희생자들의 유해와 유품 수색마저도 악랄하게 방해만 하고 있어 우리 온 국민의 분노를 더욱 치솟게 하고 있습니다.
저 비행기 사고가 났을 때도 데스크랑 엄청 고민한 거죠. 보도국장이 야, 아니 비행기를 1번으로 가야 되냐, 땡전 또 2를 1번으로 가야 되냐. 그러다가 땡전 대통령은 빗자루로 길을 쓰셨는데 그런데 비행기는 떨어졌습니다.
네네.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 그게 또 이유가 있어요.
네네.
왜냐면 그 전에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전두환의 그 동정이 담긴 KB 방송국에 와야 되는데 너무 늦게 와가지고 땡전으로 가야 되는데 전두환의 동정이 두 번째로 나간 겁니다.
너무 늦게 와가지고.
담당 PD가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아니,
그랬을 정도로 일단 1번으로는 전두환,
땡.
땡전 또 2.
2번으로는 한편,
한 편이었나? 예. 예.
자, 사실 그 전두환 정권 시절에 말이죠. 방송 탄압이 연예계에도 좀 있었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이순자 여사와 관련된 영화나 노래들이 빛도 못 보고요. 금지 처분 당하기가 일수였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심수봉 씨의 노래 또한 금지 처분을 받았는데요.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네?
묻지 말아요 내 나이는 묻지 말아요. 올가을엔 사랑할 거야. 나 홀로 가는 길은 너무 쓸쓸.
유명한 곡 아니에요?
아우, 유명한 노래죠, 이 노래. 제목은 모르겠는데.
가을은 소리 없이
아, 이게
순자의 가을.
제목 때문에 금지 처분을 받은 거예요.
아니 그냥 뭐 춘자나 뭐 피어가지고 왜 이렇게 갔을까?
그러니까 왜 하필이면 순자였을까요?
아니 근데 흔한 이름이잖아요, 사실.
1979년에 개봉했던 순자야 문 열어라.
응?
네.
예, 영화도 있었죠.
영화요.
예.
네.
이건
상영도 못하고 간판을 내려 했고요.
이거는 저 순자의 노래보다 더 심한데? <laughs> 순자야 문 열어라.
예.
뭘 시켰잖아요.
당연하죠.
아, 명령어니까.
이건 개봉 못하지. 예, 이건 개봉 못하지.
그 순자의 가을 이 노래가 이제 금지됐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 노래를 그냥 제목 바꿔서 박미한테 줍니다. 올가을에 사랑하라 바꿔서.
아, 그래서 그걸로 안, 그 노래를 안 하는구나.
그래서 거기 대박이 나는 거예요.
네.
예.
올가을엔 사랑할 거야. 너무 쓸쓸해.
근데 그때 그 박용식 씨가 그
네, 그렇죠.
닮았다고.
배우이신 그분이 이제 그 헤어스타일이 좀 닮았다 그래가지고
네.
헤어스타일이랄 게 있나요?
<laughs> 말씀을 100만 탈모인들에게 지금.
근데 두상이 똑같긴 해, 사실.
아니, 두상이지, 두상.
몇 년 동안 방송 활동을 못했죠.
근데 솔직히 박용식 씨는 많이 닮았어요. 제가 아무리 봐도 정말 박용식 씨 아주 아주 많이 닮은
예.
비슷하죠,
닮았어, 두상이
건
비슷하죠.
전반적으로.
사실. 예.
근데 제가 또 학창 시절에 봤던 그런 것들에 의하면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과외 금지가 있었다고 또 들었거든요.
네네네.
요게 과외금지 정책 내용입니다. 이게.
아, 불법 과외.
과외 학부모 모두 규제 대상.
그러니까 당시에도 사교육이 워낙 좀 문제, 우리나라가 교육열이 좀 높다 보니까 돈 있는 사람들이 뭐 대학생 과외든 아니면 학원 과외든 이런 것들을 많이 했는데 안 그런 사람들 상대적 박탈감 느끼니까 거기에 대해서 아마 여론을 좀 신경을 많이 써서 이런 정책을 좀 내놨던 것 같은데.
그렇죠. 유시민 전 장관이죠.
네네.
유시민 씨가 신군부가 했던 것 중에 그나마 대중에게 호감을 산 거 하나만 꼽아라 라고 하면 그게 과외금지다.
과외금지.
요 정책은 호감을 많이 가졌었던.
아, 호응을 많이 했어요.
네.
본인도 근데 안 지켰잖아, 이거.
본인도 지키지도 않고 거의 대부분은 이제 입주과외로 불법화.
그게 이제
비밀과외 뭐 이런.
<laughs> 네.
좀 지하로 내려갔죠.
그렇죠. 지하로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이제 학부모들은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 소위 별의별 수법들을 다 사용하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수업 장소를 수시로 옮기는 올빼미 과외가 생기고요. 승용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오가면서 공부하는 고속도로 과외가 있었답니다.
아, 멀미나지 않나, 이거? 차에서 뭐 읽으면?
그리고 이 과외 교사들이 친척을 가장해서요, 그냥 입주 과외를 하는 거죠.
근데 저 때 과외 금지가 어느 정도였냐면 과외하다 걸리면 회사 다니는 분은 회사 잘리고 사업하는 사람은 세무조사 만든다 뭐 이런 소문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학원에서 재수할 때 수학 선생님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선생님이 하루는 막 하다가 야, 뭐 예전에 80년대 과외금지 뭐 이런 거 했는데 자긴 다 했다는 거예요. 고관 대작들 자제들을. 근데 자기는 할 때 그 사모님이 딱 그런데 엄마가 선생님 우리 집 오시다가 그때 누가 잡았거든요. 누가 잡아서 어디 가세요라고 하면 우리 애 아빠 이름 대면 그냥 프리 패스다.
아, 그러니까 권력자들은 못 잡고 M1 사람들만 잡는 거네.
아, 그런 거죠.
제 또래의 이제 지도 교수님들이 이때 과외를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가격을 물어봤어요. 지금이랑 똑같습니다. 10만 원 이상이었어요.
그때는 위험수당이지.
네, <laughs> 위험수당 때문에.
아니, 걸리면은.
사실 그러니까 그만큼 엄청 고액이었었던 거죠.
예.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때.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고위 관료나 이제 법조계 아니면 뭐 교수나 사업가 등 고수익군 부모들을 둔 자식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과외 팀을 따로 만들었는데요. 이순자가 중심이 되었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과외팀을 꾸리고 전두환의 연희동 집에서 비밀 과외를 하더라라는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답니다. 전두환의 딸과 동창인 군의 말에 의하면요, 과외팀에 우리 학교에서 가장 예쁘게 생긴 친구가 있었는데 전두환 씨의 큰아들과 결혼을 했다. 그리고 전두환 씨의 딸 전효선은요, 같이 공부하던 윤상현과 결혼했다.
아, 뭐 그나마 국민들한테 칭찬을 받았다고 하는 정책이었는데 뭐 말만 또 번지르르 하고 실효성은 좀 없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